안녕하십니까, 김희준입니다. 어, 자, 음, 오늘 이 영상은 이제 이천이십일 년 대비 정규반 Orientation 영상을 찍기 위해서 지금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자, 저는 탑뷰 공무원 영어, 어, 원장 겸 대표 강사인 김희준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정말로 큰 의미가 있는 해이죠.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천이십일 년. 어, 이천이십일 년은, 어, 마지막 기존의 경찰 영어 시험의 해입니다. 마지막 기존의 경찰 영어 시험. 뭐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이천이십이 년부터 경찰 영어는, 어, 개편이 되기 때문에, 어, 토익이라든지 뭐 지텔프라는 시험에 공인 영어 인증으로 바뀌게 되죠. 따라서 이천이십일 년이 우리가 지금껏 공부해왔던 기존의 유형의 마지막 시험이라는 얘기입니다. 마지막. 중요한 건 마지막이라고, 마지막. 그죠? 마지막이라는 것은 정말 좀 묘한 느낌을 들게 합니다. 마지막이라는 것은 이제 더 이상의, 어, 기회가 없다는 얘기를, 어, 내포를 하고 있는 거죠. 아, 물론, 어, 선생님 저는 이천이십이 년 때, 어, 토익이라든지 지텔프로 시험을 봐서 경찰이 될 거예요 하시는 분들은 뭐 동의합니다. 뭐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어, 이천이십이 년 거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내후년이 아니고 내년에 시험을 합격하셔야 되는 분들은 마지막이라고, 내년 시험이 마지막, 이때까지 봤던 유형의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이니까, 어, 장수생들 혹은, 어, 이제 내년에 막 합격하셔야 되는 분들은 조금 생각이 많아지는 해일 것 같습니다. 자, 일화를 하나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영어 학원에, 어, 정말로 많은 분들이 상담을 오는데 아직까지 기억에 남, 남는 분들이 계십니다. 장수생과 초시생이에요. 제목은. 어, 어떤 일화가 있었냐면은, 어, 경찰 준비생 중에서 육수생이었어요. 장수생은. 근데 초시생이랑 같이 왔어요. 지인이라고 해가지고. 초시생은 말 그대로 초시생이죠. 근데 이제 이런저런 상담을 하다가 제가 이제 영어 성적 혹은 영어 실력을 조금 알아보기 위해서, 어, 제 교재에 나와 있는 몇 가지 구문을 해석을 시켜봤어요. 근데 놀라운 거는 장수생과 초시생 둘 다 해석하는 게 똑같았습니다.
똑같았다. 여러분들은 여기서 소름이 안 끼치면 안 돼요. 물론 올바르게 해석을 해서 똑같으면은 더할 나위 없이 좋지만은 잘못 해석하는 것으로 둘 다 똑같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장수생은 육 년 동안 뭘 한 거지? 정말 소름이 끼치죠. 이런 소름이 끼쳐야 됩니다, 여러분들. 장수생과 초시생이 영어 해석을 시켜봤더니 잘못되게 똑같이 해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장수생한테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 물어봤어요. 첫 번째, 인강을 열심히 들었다. 두 번째, 대형 학원 커리큘럼을 열심히 따라갔다. 그러면은 달라되잖아. 육 년 동안 했으니까. 똑같았습니다. 정말 소름 끼쳤죠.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마지막이에요. 장수생이 요 내년이 마지막인데 초시생과 똑같을 수는 없잖아요. 내년까지 공부를 해도. 여러분들도 이해를 하시겠지만은 이 장수생이 일 년 더 공부한다고 해서 이 초시생과 달라지진 않을 것 같아요. 이때까지 공부했던 바로는 왜 육 년간의 데이터가 쌓여 있으니까 똑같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험을 봐서, 어, 그 결과도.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좀 변해야 됩니다. 공부가 변해야 돼요. 그죠? 이때까지 대형학원 인터넷 강의를 받던 학생들, 그죠? 은 조금 마지막 시험을 앞전에 두고 있으면은 변할 필요가 있다입니다. 자, 구월 이십삼일 탑뷰 정규반 현강입니다. 대개강합니다. 인강이 아닙니다. 아, 물론 저도 인강을 찍어요. 물론 인강을 지금 업로드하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탑뷰 잉글리시 닷컴으로 들어가시면은 제 인터넷 강의 홈페이지가 나오는데 인강이 나쁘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거는 현강과 인강의 효과가 지극히 다르다는 얘기예요. 제가 그 좋아하는 얘기 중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공간이 주는 공간. 여러분들도 이해를 하실 겁니다. 공간이 주는 공간. 자, 공간이 주는 또 다른 공간이 있는데 현강과 인강은 어, 전형적으로 틀린 게 뭐냐? 일단 어, 직접 모여서 수업을 하기 때문에 이따도 말씀드리겠지만은 제가 일일이 다 시켜봅니다.
그리고 틀린 거를 그 자리에서 수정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죠? 이게 제일 크면서 제일 중요한 차이입니다. 즉, 내가 너의 해석을 듣고 바꿔줄 수 있냐 없냐가 인강과 현강의 가장 큰 차이죠. 제일 중요한 차이죠. 를 할 수가 있는 게 현강이고 못하는 게 인강입니다. 인강으로는 절대로 얻을 수 없는 그 지식을 현강에서 하는 겁니다. 구월 이십삼일은 인강이 아니고 현강 개강입니다. 정규반. 직접 오셔서 수업을 들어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러면은 과연 인강과 현강, 뭐 탑뷰 다니면은 뭐, 뭐가 다른데, 과연 인강 듣는 거랑 뭐가 다른데 라고 하시는데, 어, 제가, 어, 제가 조금 기계치여가지고, 어, 핸드폰에서 제 인터넷 강의 사이트를 들어가진 않고요. 인터넷 사이, 인터넷 강의 사이트를 들어갈 때는 다 피씨로만 이제, 어, 들어가는데 즐겨찾기를 해놨겠죠. 근데 그 즐겨찾기를 누르면은 바로 가는 페이지가 합격수기 페이지입니다. 그죠? 어, 그만큼 합격수기 보는 걸 되게 좋아해요. 여러분들도 합격하시면은 거기다 꼭 합격수기를 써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합격수기를 읽으면서 제가, 어, 이때까지 공통점이 있었는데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어, 여러분도 하-, 직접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모든 사람의 공통점이 첫 번째는, 어, 직접 시켜보시고가 정말 많았습니다. 직접 시켜보시고 내가 너를 시켜본다 해석을. 그죠? 그리고 두 번째는 질문은 언제나 즉시 해결할 수 있다. 왜냐하면은 내가 여기 상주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물어볼 수 있어요. 그리고 한 반에 여섯 명이나 일곱 명 정도로 수업을 하기 때문에 질문이 되게 자유롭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틀렸을 때 즉시 수정이 가능하다. 이거는 첫 번째랑 굉장히 관련이 있죠. 시켜본 다음에 틀린 부분을 제가 즉시 수정을 해주는 겁니다. 자, 합격 선배들의 후기의 공통점이 크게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좀, 어, 영어를 공부할 때는 제가 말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내가 직접 해석을 해보고요. 틀린 부분을 누군가가 고쳐줘야 돼요. 그게 아니면은 아까 장수생이랑 초시생 그 일화로밖에 안 돼. 똑같은 실수를 계속 반복합니다. 그러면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 감독해가 일어나요. 대충 단어, 단어, 단어. 사과 나왔고 나무 나왔고 먹었다가 나왔으니까 뭐 사과 나무를 먹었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한다는 얘기죠. 근데 원래 잘못 자라는 해석은 나무에서 자란 사과를 먹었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데 사과 나무를 먹었다. 단어, 단어, 단어. 감독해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거를 탈피할 수 있는 방법은 물론 제가 이때까지 뭐 권위자는 아니지만 경력상 현강을 들음으로써 제가 수정을 해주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제가 결론 내린 거는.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공통점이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 직접 시켜본다는 얘기는 그러면은 수강생들이 백 명이면은 제가 직접 다 일일이 시켜볼 수가 없죠. 따라서 탑뷰는 어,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은 한 반에 어, 명목상 구 인 이상을 넘지 않는다고 나와 있지만은 평균 여섯 명이나 일곱 명 정도로 수업을 합니다. 제가 일일이 다 시켜봐요. 너 해봐. 해보세요. 해볼까요? 다 시켜봅니다. 평균 여섯 명에서 일곱 명으로 진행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 여섯 명에서 일곱 명으로 진행을 하는 수업을 들어보셔야, 어, 들어보시면 굉장히 깜짝 놀랄 거예요. 그리고 뭐 이건 제 자랑이 아니지만, 어, 저는 인터넷 강의도 찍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제 생각으로는 큰 회사의 웬만한 영어 선생님보다도 영어를 잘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죠? 어, 그리고 저희 탑뷰에서는 이때까지 엄청 많은 합격자들이 나왔었고, 경험상 볼 때 꿀리진 않습니다. 근데, 어, 이런 사람이 한 반에 여섯 명에서 일곱 명을 데리고 수업을 하는 것은 지구상에 없을 겁니다. 탑뷰가 최초입니다. 여러분들이, 어, 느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합격생들의, 어, 소문으로도 들었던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한 반에 저는 절대로 아홉 명 이상을 넘지 않아요. 그 이유는 시켜볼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저도 돈 많이 벌라 그러면은 한 반에 막 오십 명, 백 명 데리고 하면 되잖아요. 근데, 어, 저는 돈이 앞에 놓인 제 목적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합격을 하고 여러분들의 올바른 영어 지식을, 어, 습득하게 하는 것이 저희 목적이기 때문에, 어, 욕심이 나지만은 딱 락을 걸어놨습니다. 아홉 명 이상 넘지 않겠다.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평균 여섯, 일곱 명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죠?
자, 그리고 이번에 저희가 개강을 하는데 반을 나눌 겁니다. 그죠? 실력에 의한 분반을 할 겁니다. 제가 성적이 아니라 그랬어요. 자, 실력과 성적이 같은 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어, 이 성적을 봤을 때는 그, 어, 부분이 내가 찍은 것도 있을 수가 있겠고, 그리고 대충 아는 지식으로 어떻게 고득점을 받은 분들도 있겠고, 그 이제 고점이나 저점이 왔다 갔다 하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따라서 제가 성적을 믿지 않는데 실력은 제가 믿습니다. 실력은 어떻게 평가하냐? 상담을 오시면은 제가 몇 가지를 어, 시켜보게 할 거예요. 그러면 그 구문을 해석하는 걸 듣고 저도 몇 가지만 들어도 어, 대충 이제 알겠죠? 전문가니까. 이제, 어, 실력을, 어, 보고 분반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월수금 화목토 오전 오후반으로 이제 개강을 하는데, 오전반은 극히 내 주관적으로 실력이, 성적이 아닌 실력인데 실력이 높은 사람이 오전반에 될 거고요. 내 극히 주관적으로 실력이 조금 떨어지시는 분이 오후반으로 가게 될 겁니다. 근데 이 두 반 다 목표는 합격입니다. 자, 근데 탑뷰를 들어오기 위해서는 모든 강의를, 아, 모든 수험생이 저희 탑뷰를, 어, 들으실 수는 없습니다. 어, 세 가지의 제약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목표 점수가 팔십 점이 아니라 백 점인 학생들만 올 수가 있습니다. 자, 목표 점수가 팔십 점 따위면 제 수업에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백 점을 가지고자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만 제 수업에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맨날 이제 성적 이제 몇 점 맞으셨나요? 뭐 오십 점 맞았습니다. 어, 다음에 몇 점 맞으실 거예요? 라고 물어보면, 아, 선생님 저는 한 칠십 점 맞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러면 제 속에서 생각하는 생각은 어떤 생각인지 아십니까? 아, 내년에도 떨어지시겠구나 라는 생각을 가져요. 왜 그러냐면은 백 점을 받으려고 하는 마음가짐과 팔십 점만 맞겠다는 마음가짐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타협이라는 게 생기게 됩니다. 아, 나는 백 점은 안 맞아도 되는데 여기까지 어려운 거 알 필요 없을 것 같은데, 타협이 생기게 되고 이 타협은 엄청 커지게 돼요. 그죠? 따라서 백 점을 맞지 않겠다라고 못을 박아내려면은 타협이 커지기 때문에 당연히 점점 더 내려오게 돼 있습니다. 성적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백 점을 목표로 가져야 실제 시험에서 팔십 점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목표 점수가 팔십 점 따위다. 다른 학원 가. 올 필요 없어. 아시죠? 두 번째, 편협한 꼼수를 쓰지 말아야 됩니다. 편협한 꼼수를 쓰려고 하면은 저희 탑뷰랑은 전혀 맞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수업을 하면서 아, 선생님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으면 시간이 안 되는데 어떻게 해요? 이거는 어떻게 빨리 풀 수 있을까요? 어, 시간 다 됩니다. 독해 연습을 안 하면은 시간이 부족한 건데 하다 보면은 시간이 다 맞게 돼 있습니다. 편협한 꼼수를 부리실 분들은 오지 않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저희 탑뷰는 어, 월수금 주 삼 회 네 시간씩 강행군을 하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힘든데 어, 성인이 돼서도 굉장히 뺀질뺀질 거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 월요일 날은 수업 나왔는데 수요일 날은 안 나오고 금요일 날 나오고 또 월요일 날 안 나오고 막 이런 식으로 뺀질뺀질한 분은 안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은 어, 연속성이라는 게 있어요. 수업은 계획했던 거에 대한 연속성으로 수업을 나가야 되는데 중간에 끊기면은 거기에 대한 피해가 되게 크거든요. 따라서 노뺀질, 이 세 번째 어, 제약입니다. 이 셋 중에 하나에 해당이 있다 라고 하시면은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분도 계십니다. No base인데 어떻게 해야 되냐? No base면은 제가 그러기 때문에 분반을 시작을 했습니다. 분반을 했기 때문에 확실한 트레이닝 시켜드리겠습니다. 반 실력에 맞게 아주 기본부터 아주 심화까지 제가 다 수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세 가지의 해당이 안 되고 반대의 의식만 가지고 있으면은 누구든지 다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커리큘럼은 어, 세 단계로 구성이 됩니다. 첫 번째는 인사이드 코어라는 구문 독해를 진행을 할 거고요. 인사이드 코어는 해석을 제가 아까 직접 시켜본다 그랬죠? 구문 독해로 직접 해석을 해보고 제가 틀린 부분을 수정을 해주는 그런 강의가 되겠습니다. 일 점 오 개월 진행이 되고요. 두 번째는 탑뷰잉 기출 분석이라고 첫 번째 커리큘럼에서는 문장 단위를 배웠다면은 두 번째 탑뷰잉 기출 분석은 진짜 기출 문제를 가지고 문단을 나누는 걸 배울 거고요. 어떻게 글이 규칙적으로 구성되어 있는지를 배우는 실제 점수가 올라가는 강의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실전 모의고사 풀이라고 해가지고 마지막에 동형 모의고사를 푸는 강의가 되겠습니다. 한 육십 회 정도 풀 거고요. 이 개월이 걸립니다. 따라서 총 오 개월 커리큘럼입니다.
자, 수업 시간은 이렇게 진행이 돼요. 월, 수, 금, 화, 목, 토이거든요. 근데 공통점은 월, 화, 금, 토 스케줄이 같습니다. 일단 같은 거 먼저 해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교시는 하프 모의고사 수업을 나갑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하프 모의고사를 집에서 풀어 오셔야 됩니다. 고정 숙제입니다. 이 교시 때는 아까 커리큘럼에 맞는 거를 나가게 됩니다. 첫 번째 커리큘럼은 Inside Core가 되겠죠? 삼 교시도 Inside Core, 즉 하프 모의고사, Inside Core, 이, 삼 교시, 마지막인 단어 테스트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물론 금토도 하프 모의고사, Inside Core, 단어 테스트. 만약에 두 번째 커리큘럼으로 넘어갔다 그러면은 하프는 고정이죠. 하프 모의고사, 탑핑 기출분석, 단어 테스트. 금토도 하프 모의고사, 탑핑 기출분석, 단어 테스트로 진행이 됩니다. 자, 수요일이 조금 다르죠? 수요일은 선택 수업이에요. 선택 수업. 수요일은 선택 수업인데 두 가지의 강의가 열리는데요. 오전에는 기출 문법 문제풀이를 나가게 될 겁니다. 이런 분 계세요. 아, 나는 기본 개념은 어느 정도 알고 있기 때문에 문제만 좀 풀고 싶다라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기출 문법 문제 풀이를 오전에 들으시면 됩니다. 자, 오후에는 기출 문법 개념 정리, 즉 기본 개념부터 차례대로 정리해 나가는 수업을 수요일날 오후에 진행을 할 겁니다. 이 수요일 날은 이것만 들어도 되고 이것만 들어도 되고 둘 다 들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경우의 수가 생기겠죠. 월, 수, 아침, 금 아침 듣는 사람이 있겠고, 월, 아침, 수 둘 다 듣는 사람이 있고, 금요일 아침 듣는 사람이 있겠고, 월, 오후반 듣는 사람이 있고, 둘 다 듣고, 이렇게 여러 가지 가, 경우의 수가 생기겠죠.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어, 알아서 수요일 날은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에 제가 그 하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어, 정말 제가 수업을 할 때 항상 마음에 새기면서 하는 겁니다. 사위, 지기, 자사라는 어, 어구죠. 자, 어, 선비사고요. 위할 위, 알지, 기, 자신할 때 자, 죽을 사입니다. 어떤 의미냐면은 선비는 어, 자기를 위하는 사람을 알고 그 사람을 위해서 죽는다라는 뜻입니다. 그죠? 어, 제가 물론 선비는 아니지만 어, 항상 생각하는 게 여러분들이 저를 알아봐 주시면은 저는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목숨을 바칩니다.
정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힘들더라도 구월 이십삼일부터 개강하는 정규반 때는 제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랑 함께 오 개월 동안 강행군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비사, 위지기자사. 여기까지 대표 공무원 영어의 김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